네, 오늘은 둥근 호박을 가지고 어, 둥근 호박찌개를 만들 건데요. 이 둥근 호박찌개, 이게 그 동네 어르신이요, 호박을 이런 호박을 따가지고 두 개를 갖다 주셨어요. 두 개를 갖다 주셨는데 이 호박이 이제 점점 점점 더 커지면 늙은 호박이 되는 거예요. 그래서 호박 이 껍질이 조금 이게 좀 단단하거든요. 이 단단한 거는 찌개에서 드시고, 만일 이게 껍질이 부드럽다 그러는 거는 좀 부쳐서 드시면 좋아요. 요거를 고추 두 개 하고 그, 네, 이 호박으로 호박찌개 슴슴하게 간이 세지 않은 그런 또 호박찌개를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. 네, 네, 먼저 호박 앞에 뒤에 꼭지 부분들을 이렇게 제거를 해주시고요. 꼭지 이렇게 제거해 줬어요. 그 다음에 이거를 반으로 쓸고, 또 이게 둥근 모양에 따라서 음, 네, 이렇게 해서 부채꼴 모양으로 뭐 영 점 삼에서 영 점 오 센티미터 그 정도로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. 이게 너무, 아, 이게 너무 작은데 그러면은 요 반달 모양으로 하셔도 돼요. 근데 저는 좀 떠먹기 좋게 저는 이렇게 부채꼴 모양으로 할 거예요. 네, 이렇게 썰어주시면 됩니다. 네, 냄비를 큰 냄비에다 옮겼어요. 큰 냄비에다 옮겨서 여기 들어갈 게 이게 불 켜지 않은 상태예요. <clears throat> 불 켜지 않은 상태에서 호박이 하나일 경우에는 반 스푼만 넣으면 되는데, 저는 이게 좀 호박이 좀 두 개에다가 호박 양도 커, 호박도 크기가 커요. 그래서 이거 들기름 한 숟가락, 그리고 포도씨유, 포도씨유 한 스푼, 한 스푼 넣어주시고요. 그리고 굵은 소금 한 반 스푼 정도 되는 것 같아요. 예, 이렇게 넣어주시고요. 그 다음에 들어갈 게 채순물이에요. 채순물인데, 음, 내가 채순물이 준비되지 않았다 할 때는 일부러 채순물 만들지 마시고요. 그 다시마 있죠? 다시마를 넣고 그냥 맹물에다 끓이셔도 맛이 충분히 우러납니다. 자, 채순물 하나, 둘, 세 개. 저는 좀 자박하게 해서 찌개니까 좀 많이 넣었어요. 이 상태에서 일단 끓여주시면 돼요. 닫고 끓이겠습니다. 네, 그 다음 호박이 익는 동안 좀 고추를 쓸어 놓을 건데요. 냉동실에 보니까 이 빨간 고추가 이렇게 좀 쓰다가 이렇게 남긴 게 있더라고요. 요거 약간 색감을 위해서 조금 꺼냈어요. 그래서 고추를 듬성듬성 굵직굵직하게 다져준다고 해야 되나요? 그냥 굵직굵직하게 다지듯이 쓸어준다고 해야겠죠? 이렇게 반을 갈라주세요. 어, 씨 나와도 씨 같이 넣어도 돼요. 그리고 이게 만일 청양고추일 경우에는 어, 이렇게 많이 들어가면 안 돼요. 이거 일반 고추거든요. 청양고추 같은 경우에는 막 하나 두 개 정도 들어가야지, 안 그러면 매운맛이 그 호박의 그 달달하고 그 시원한 맛을 다 가려요. 요렇게 반 갈라주시면, 반 갈라주시고 이렇게 사 등분 해주시면 이렇게 굵게 쓸 때 좋아요. 다질 때도 좋고요. 예, 고추 양이 좀 많죠. 이 고추가 많이 들어가면 좀 찌개가 지저분해질 수도 있어요. 그래서 저는 뭐 제가 맛있게 먹고 싶으니까 이제 고추를 좀 많이 했는데, 이게 또 매운 고추도 아니고요. 중간중간에 고추하고 호박하고 같이 먹으면 맛이 뭐 달달하고 칼칼하고 여러분 아주 달, 달착지근하고 막 그렇거든요. 그래서 저는 좀 많이 넣었는데, 아, 난 지저분한 게 싫다, 찌개에 그 지저분한 게 싫다 그러면 좀 고추 조금 넣으셔도 돼요. 한 두 개? 두 개 정도 넣으셔도 될 것 같아요. 양에 따라서.
네, 지금 부글부글 끓고 있죠. 이렇게 보시면은 뿌연 국물이 이렇게 생겨요. 이렇게 뽀얀 국물이 생기거든요. 이렇게 여기서 한번 간을 보시고요. 간이 모자르면 이제 간을 조금 더 해주셔야 돼요. 자, 한번 저는 간을 좀 보겠습니다. 저는 간이 됐어요. 여기서 만약에 간이 모자르다 싶으면은 어, 조선간장, 집간장을 넣으시는 게 좋습니다. 여기 이 상태에서 아까 해준 고추 있죠? 다져준 고추, 이것만 넣으시면은 끝이에요. 너무 간단하죠? 이 정도면 다 익은 거예요. 그리고 뚜껑을 닫아 놓으면은 이 남은 열로 이게 다 익어요. 좀 설 익은 것까지 다 익거든요. 그러니까 이렇게 해서 뚜껑 닫아 주시면 오늘 둥근 호박찌개 끝입니다. 아, 너무 맛있어요. 네. 네, 이렇게 둥근 호박찌개를 한번 만들어 봤는데요. 어, 호박의 달달함, 그리고 시원함, 그리고 그 고추의 그런 칼칼함이 잘 어울려져 가지고 찌개로서 아주 그만인 것 같아요. 네, 호박은 좀 찬 성분이죠. 여름 더울 때, 어, 호박을 호박찌개 드셔서 좀 몸에 열기도 좀 식히시고, 그리고 이게 또 호박이 이뇨 작용에도 좋고 또 붓기 빼는 데도 좋잖아요. 요 호박이 이제 아까도 <laughs> 얘기했지만 커지면 늙은 호박이 되는데, 늙은 호박 되기 전에 이렇게 따가지고 이렇게 해서 먹으니까 너무 좋고요. 그리고, 그리고 호박이 비장과 위장을 보호하고 기를 끌어올려 주는데 또 이만한 게 없다고 합니다. 그러니까 여러분 요즘에 뭐 그 백신 맞으셨는지 모르겠어요. 그래서 코로나 때문에 또 기력도 딸릴 수도 있고 기운이 딸릴 수도 있는데, 이렇게 둥근 호박 찌개 만드셔가지고 좀 기도 보충하시고 더운 여름날 좀 몸에 뜨거운 열기도 좀 내리시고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네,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